네, 이번 영상은 그 촬영했던 스마트폰에서 가져오기, 아까 이게 지금 찍고 있는 한 스마트폰이 아까 촬영했던 스마트폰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가셔서 인증센터 들어갈게요. 그 다음에 들어가서 인증센터 그래서 가져오기 스마트폰 이걸 클릭을 하세요. 클릭하시면 이제 외부 인증서 가져오기. 그래서 잠시만요. 이제 승인번호 이제 밑에 여기 승인번호, 네, 승인번호 12자리를 여기 떠 있는 거를 아까 그 폰에다 입력을 하시고 그래서 보내시면 하면 됩니다. 아시겠죠? 네. 그럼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봬요.